안녕하세요. 마인드휘트니스 트레이너 박다빈입니다. 오늘은 보수볼을 이용해 푸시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성분들은 그냥 하셔도 되는데 여성분들은 조금 힘드시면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진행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내려갈 때 각도가 너무 높아버리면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각도는 약간 이 정도로 진행해 주실게요. 옆에 이 양 끝을 손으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일반적인 푸시업 할 때 자세를 잡아주시고 내려갈 때 호흡을 마시고 올라오면서 후 내쉴게요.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너무 올라가거나 너무 내려가면 가슴에 자극이 안 와요. 여성분들은 힘드시면 이렇게 무릎을 꿇고 이렇게 15개씩 하루에 3세트씩만 해주시면 탄탄한 가슴 근육과 옆에 겨드랑이 살까지 빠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 마인드휘트니스 트레이너 박다빈이었습니다.